안녕하세요. 휘현세무회계입니다. 직원을 썼는데 인건비 신고를 안 하셨다고요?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. 사업장에서 사람을 고용하면 반드시 인건비 신고와 4대 보험 처리를 해야 합니다. 현금으로 줬다고, 계약서 안 썼다고, 국세청은 다 압니다. 근로자가 나중에 고용노동부나 국민연금공단에 신고하면 그때부터는 과태료에 세금, 보험료 폭탄이 한꺼번에 옵니다. 가장 흔한 실수는 잠깐 일한 알바니까 괜찮겠지 하는 생각인데요. 단 하루라도 일하면 신고 대상입니다. 인건비 신고를 안 하면 비용 처리도 안 되고 나중에 세무조사 땐 고의 누락으로 간주될 수 있어요. 꼭 필요한 건 인건비 지급 내역 기록, 계약서 작성, 원천 징수 후 세금 신고, 4대 보험 가입 여부 확인. 인건비는 투명하게 신고해야 절세도 가능하고 분쟁도 피할 수 있습니다. 불안하면 전문가에게 맡기세요. 휘현세무회계가 도와드리겠습니다.